진짜 주식은 무엇일까요? 진짜 주식은 나한테 수익을 주는 종목이 진짜 주식일 거예요. 좋은 종목이죠. 수익을 안 주는 종목은 부담스럽고 나쁜 종목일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수익 주는 종목들이 어떤 요건에 해당되는지를 꼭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야 진짜 주식을 찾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항상 종목을 쫓아다닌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건 아니에요. 또 기다린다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것도 아니에요. 그 시기와 시점이 정확하게 매칭이 됐을 때 이때의 퍼포먼스가 일어나고 수익이 이렇게 크게 다가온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직진해서 움직입니다. 직진학수. <laughs> 제가 엔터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사실 강의가 그러니까 강의가 이렇게 섞여 있는 이 방송 프로그램 이쪽에서는 제가 엔터 핵심주들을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해드리고 있고, 두 번째로는 재건 관련되어 있는 종목을 조금 더 보자. 아직은 좀 이르지만은 보고 진행해야 된다라고 얘기했었던 거, 그거 기억나시죠? 일단은 오늘 엔터의 핵심주, 엔터가 어떻게 이렇게 핵심주로 부각이 되는가, 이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부각이 되려면은 부각이 될 수 있는 요건이 필요한 거예요. 그 요건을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그 지금 현재 엔터 주식들이 그래도 올라왔는데 뭘 사는 게 좋을까? 어떤 종목을 사지? 고민이 될 거예요. 올라온 것을 쫓아갈 수 있는 부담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안 움직인 거는 또 이거 사야 되나? 라는 의구심이 생기고, 그렇다면 엔터주 뭘 살까 고민되고, 정말 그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헷갈릴 수 있지 않겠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주식에서 말씀드렸었던 SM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SM은 음반기획, 제작, 유통, 매니지먼트 사업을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동방신기, 저도 좋아합니다. 동방신기. 이거 재계약 완료했다라는 거, 이거 애초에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동방신기뿐만이 아니라 세대교체에 성공을 했습니다. SM. 그래서 SM의 주가가 쭉쭉쭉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제일 크게 작용했었던 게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였거든요. 엔터 주식 같은 경우에는 관세 폭격의 대피소로 작용한다. 이거 제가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그쵸? 이제는 K-팝에 대한 덕질이 K-팝에 대한 투자로 이동된다.
그쵸? 예. 그래서 K-팝 투자에 신경을 쓰는 투자자들이 많이 생긴 거죠. 여기에 이제 카카오와의 시너지 효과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우리 SM 주식을 한번 좀 깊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SM 주식은요, 이렇게 제가 제시를 하고 얘기했을 때 이 황금 라인 보이시나요? 황금 라인. 그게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어마어마하게 크게 움직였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온 SM이요. 지금은 더 올라왔어요. 더 올라왔어. 자, 여기였었던 게 여기까지. 이제는 더 올라왔어요. 그 수익률이 어마무시합니다. 한번 그 차트에 대한 부분으로 한번 볼까요? SM. 이거 한번 봐보시죠. SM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보이시죠? 제일 크게 보이는 선서부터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야 됩니다. 요게 이제 황금 라인. 여기서는 황금 라인이라는 게 눈에 보이죠? 여기서부터 봐야지, 황금 라인은. 이때. 약간 눌리기도 해요. 속임수에 대한 부분도 있고. 실제 움직인 상황에서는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본다면 N자 그린 거잖아요. N자. 예, 전형적인 N자형입니다. 그쵸? 여기서 보니까 N자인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것을 애초부터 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이 N자가 어디서 만들어졌어요? 황금 라인에서. 아, SM. 수익이 크게 날 수 있을 만한 그 여건이 있었구나라는 거, 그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움직였었던 게 여기까지 올라와. 과거에 대한 부분을 보고 향후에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게 훨씬 더 중요해요. 자, 다음 종목 한번 볼게요. 하이브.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주에 제가 라틴 음악. 제 유튜브에서도 요 부분이 있어요. 제 유튜브 잠깐만 볼게요. 제 유튜브 여기에 보면은 제가 이젠 라틴이다. 이렇게. 이젠 라틴이다. 핫하게 떠오르는 종목 라틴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었던 거 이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하이브가 진짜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고 아티스트 육성하는 거 이거 얘기 하나 많아져, 그죠? 이건 기본적 부분이니까. 그리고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좀 젊은 감성이 있어요. 그래서 AI 플랫폼, AI 이쪽 플랫폼, 게임 이쪽까지 융합하고 있는 그런 여건이고요. 이제는 BTS에 대한 완전체 활동이 있는 상황, 완전체 활동이 지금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도어에 대한 갈등 이것도 해소되어 있는 상황이고, 수익에 대한 다변화 이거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수익에 대한 다변화에서는 라틴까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봐볼게요. 자, 하이브에 대한 주가를 한번 볼게요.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하이브. 자, 황금 라인.
황금 라인에서 똑같이 N자로 움직였는데 얘는 눌렸어요. 주가가 빠졌어? 내려왔어? 어디까지 내려왔냐면 이 황금 라인. 근데 정확히 황금 라인에서 지지받고 이렇게 움직였어요. 요걸 움직였어? 이거 움직인 것도 아니지. 이렇게 움직인 거 아니야? 이거 나올까? 이거예요. 요게 지금 나온 거예요. 자, 봐보세요. 하이브. 이제 봐봐. 황금 라인. 여기서 지지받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수익이죠. 그쵸? 요거를 조금 더 크게 제 화면으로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이브. 한번 봐보세요. 보이시나요? 진짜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기에서 지지. 아래 꼬리 달고 거기까지 지지했죠. 그래서 황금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SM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N자. 굴곡은 있었던 거지, 이렇게. 그쵸? 굴곡이 있었던 거지. 근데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수익이잖아. 자, 단타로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단타로만 모든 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런 황금 라인에 대한 투자법 이런 것들을 알고 계셔야 돼요. 투자에 대한 방법이나 이런 쪽을 꼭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큰 수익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정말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제가 뭐 충언을 드린다라고까지 말씀을 드린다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아니지, 본전을 찾기 위해서 나 조급한 마음, 이 조급한 마음 때문에 급하게 움직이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 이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돌아가야 돼요. 차분하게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잃었던 투자금 다시 찾아낼 수 있고요. 피 같은 돈 정말 다독거려서 큰 수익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는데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에 이렇게 영상이 올려놓으니까 들어와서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 보면은 그 황금라인 투자법, 황금라인. 이 황금라인 투자법을 모른다면은 정말 진짜 평생 제자리에 머물 것이다 이거예요. 황금라인 투자법에 대한 기본표는 무료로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다 했잖아요. 그래서 무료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무료로 들어오시는 거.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올려놓은 거잖아요. 여기 보면은 주간 황금라인 리포트, TV 스페셜, 주간 황금라인 리포트. 주간 황금라인 리포트 아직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신청하시면 됩니다. 무료예요. 신청하시면 돼요. 신청하시면 되고, TV 스페셜 다시 보기 여기에 눌러보면 이렇게 지금 강의가 1강, 2강, 3강, 4강 이렇게 6강까지 올라왔어요. 이게 8개의 강의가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이것을 보고 공부해야 돼요. 여기에 대한 주요 골자에 대한 내용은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시간을 두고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이 황금 라인 리포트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월요일 날 배달되니까 제가 이렇게 다 써놓잖아요. 지난주에 움직였었던 부분에 이렇게 TYM 이렇게 여기 봐보세요. 황금 라인. 황금 라인에서 이렇게 이거는 22% 수익이 났는데요. 이거 월요일 날 시초가 기준으로 해서 한 거예요. 월요일 날 시초가에 샀다라는 그 기준으로 얼마만큼의 상승률이 나왔나? 22% 상승률이 나왔단 말이에요. 찾아낼 수 있어요. 맨날 단타로 5%, 3% 이런 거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큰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전략적 부분이 필요한 거예요. 폴라리스 AI 같은 경우에도 20% 성장력 부각되면서 황금 라인 여기 있잖아요. 그쵸? 이게 올라온 부분이잖아. 어렵지 않아요. 그게 어디 써 있어요? 여기에 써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황금 라인 리포트, 황금 라인 리포트. 그다음에 TV 스페셜 다시 보기. 찾아서 공부하시는 게 맞아요. 종목을 찾는 것도 중요해요. 그렇지만은 기본적 소양이 있어야 되고 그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를 판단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봐보세요. TYM 22%. 실적도 잘 나왔고 북미 시장에 대한 성장력, 폴라리스 AI 20.66%, AI, 그 다음에 신정부의 중점 사업, 이런 것들, 바이오스마트도 있었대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하나씩 둘씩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꼭 공부 한번 해보자. 공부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황금 라인 리포트. 황금 라인을 모른다면 평생 제자리? 그러면 여기에서도 황금 라인이 있는 거잖아. 이 황금 라인을 어떤 방식으로 찾을 건가? 이런 것들을 꼭 찾아서 습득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